뭐야 이 노래. 에이. 아이, 뭐 괜찮습니다. 파워퍼프로 같이. 나도 파워퍼프가 진짜 좋아했는데. 맥미캅 한방 빅조가 핵주먹이 나가신다. 게임도 빨리빨리 진행이 되네. 저 문 열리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마비노기 가고 싶지? 아, 일로와 임마. 와우, 이거 느낌 왔다. 이거네 이거. 엄마야. 아, 이거 빅조로 치다가 얘로 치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아니네, 이거 치는 거 아니네. 에이, 느낌은 오지 않았다고 한다. 답은 뭐다? 천군추 만군추 천군추 만군추. 애들 모아서 머리 사냥해야지. 모여라, 학교 가기 싫은 사람 모여라. 크흠. 싹 모아서 여신상 여기 딱 있고, 싹 모아서 windmill 한번 돌고. 이게 뭐지? 못 들어가네. 아. <coughs> 크리스 약 하나 먹어야겠다. 드셈. 와, 피 다 차네. 나이스 물약. 분위기 좋은데 게임 잘 만들었어 진짜. 최근 해본 도트 게임 중에 진행도 빠르고 게임도 잘 만들고 연출 좋고 한글화 잘 돼 있고, 여기 만약에 더빙까지 돼 있었다. 그리고 갑자기 그 브금이 마치 라쿠엔처럼 갑자기 합창을 한다. 그럼 더 완벽했을 텐데 말이야. 뭐야? 아, 알겠습니다. 오르스 소령님, 이만 가봐야겠습니다. 두와트스니까. 요거는 오!
금강불개! 금강불개! 실패. 아, 구울이네. 금강 불개. 잡았다. 해치웠나? 금강불개가 너무 센데? <laughs> 사기인데. 미국 하이틴 드라마에 나오는 음악이 어떤 거죠? 나나나따따 유후후후 이런 브금. 올 귀여워. <laughs> 야래 야래. 스몰빌이요? 아니요. 스몰빌이 뭐죠? 딴따란따. 게임 잘 만들었어. 스토리도 괜찮고. 딴딴따란 딴딴따란. 좀 얼척없는 스토리긴 한데 그냥 뭐 딱 미국 그 카툰 네트워크 만화 보는 느낌이야. 딴딴따란. 그리고 약간 그 80년대 이 레트로 감성이 있어서 이상한 갱단들이랑 좀 나오는데 그렇게 또 막 올드한 느낌은 아니고 괜찮네요. 딴딴따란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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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요 부분 왠지 비트캅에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. 스몰빌이 슈퍼맨 마을이라고요? 어디가? 어? 감마 저거 떨어뜨렸네. Oh my god. 감마바 없으면 저기 유령 못 보는데. 케빈! 케빈! 나 성우학원 다녀볼까? 안돼 케빈. 어떻게 된 거야? 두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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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큰 네큰 성큰 콜로니. 여기 있네. 카세트 테이프다. 케빈 사망? 아, 케빈 유령되는 거 아니야? 네, 안녕하세요. Hi hi. 얘 왜 죽었어? 아, 감마바가 없어서. 맞아, 아까 전에 그 두아트 스톤이 생명력 흡수한다 그랬지? 양아치 이거. 그 브금이. 아, 브금 진짜 괜찮다. 브금 괜찮은데? 나는.
그렇게 뭐 무거운 것 같지도 않으면서 약간 애니메이션. 와, 장례식 치르네. 저 할아버지 누구지? 저 할아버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누구더라? 유령 형사 아니었어, 저 할아버지? <clears throat> 어릴 때 친구를 잃으면 보통 세상을 보는 방식이 바뀌게 되잖니? 자신을 찌부러뜨릴 신발을 피하고.
춤추는 수평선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대나 X 눌러 조의를 표하시오.
콜 오브 듀티 생각나네. 10개 감사합니다. 작은 개미처럼 무기력함과 허약함을 느끼며 말이야. 도전과제 막대한 손실. 와, 도트 감성. 동생을 잃은 형의 도트 연출 좋은데. 운다. 크리스, 뭐라도 좀 먹으렴. 부탁이야. 아니, 간맛 감독고 동생이 일단 유령을 보면 되잖아. 유령으로 유령 볼 수 있잖아 지금. <laughs> 헐, 베개 친다. 저 느낌 알지? 크. 뭐야, 천재 박사가 나타났다. 크. 비실이가 사람이 된 친구네 그래도. 정작 나한테 필요한 사람은 이제 내 곁에 없다고? 있잖아 크리스, 네가 슬픈 건 알겠어. 이 목소리가 아니었는데. 내게 도움을 <laughs> 주고 싶어.
이런 중요한 장면은 더빙을 해줘야 됩니까? <laughs> 목소리 기억이 안 나네요. 미안합니다. 원인은 두아트 스톤이었다. 두아트 스톤을 다시 고치고 케빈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할 방법을 찾았다. 기계 찾아가지고 다시 동생을 보자고 하네. <laughs> 동생이 무슨 생각을 할까? 동생 졸라 억울해야겠다. 그 귀신 상태에서 말 걸어보면. 유바, 그 두아트 스톤 때문에. 퍼플 스컬단은 학교가 시작된 이래로 꼬마들을 괴롭혔단다. 마치 타헌가의 전염병 같았지. 그러다 마침내 녀석들을 누군가 혼쭐 냈단다. 비 온다. 비 오는 도트 감성도 좋은데? 따라라 따라란 따라라라 따라라라란. 그러고 보니까 이런 그래픽, 이런 게임에, 그러니까 이런 컨셉, 뭐라고 그러지? 1980, 1900년도 그 1900 후반에 19세기 말, 그러니까 1980년도 때 <laughs> 미국 레트로 감성의 도트 게임은 처음 해보는 것 같아. 그러고 보니까 처음인 것 같아요. 도트 하면 맨날 뭐 판타지 그리고 뭐 현대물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, 아니면 미래물 뭐 발할라 요런 또 시대 도트 게임은 처음인 것 같네. 그니까 쉔리 적당한 분은 근심을 덜지만 어쩌고저쩌고. 아, 문 열쇠, 양말. 이 아저씨 주위를 돌려. 주위를 돌린 다음에 뭔가 박살내면 되지 않을까? 미국 말썽쟁이 꼬마들처럼 주위를 돌리고 다 박살을 낸 다음에, 아, 어떻게 주위를 돌리지? 무협 기술을 보여줄까?
이것도 아니고. 아! 얘로 무거운 거 옮길 수 있지 않나? 안 되네. 밖에서 해야 되나? 이것도 판타지. 그죠? 어떻게 보면 판타지죠. 라라라라라라라라. 판타지가 아니라 그 약간 공상과학 아니야 이거? 판타지라기보다 미국의 기술력이잖아 이거. 미국의 기술력은 세계 최강 이런 거 아니야? 주위를 어떻게 돌려야 되냐? 채찍. 아, 어? 말 걸 수 있네? 빠빠빰 빠빠빠빠빠. 됐다. 지금이다. 지금이야! 연료 가면 나오겠지. 그래. 뻔하죠? 어? 뭐야? 일로가 있네? 그럼 딴 거. 도마뱀 눈알. 그러면 지금이지만 또 나오겠지. 그리고 세 번째 거 한 개씩 다. 큰 프로즌 요구르트. 아, 없네? 확인해보마. 정말 지금이야! 돌아오겠죠? 안 되겠죠? 아, 정말. 복슬복슬한 거 아까 했었죠? 이거 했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, 야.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뭔가 퍼즐인 것 같긴 한데. 한 명씩 바꿔가면서. 와, 근데 이거 물건 하나하나의 상호작용 애들마다 내용이 다 다르네. 뭐라고? 여자 갑옷이었으면 노출이 더 심했겠지. 노출이라니! 방어력이다!
어? 아, 잠깐만. 이 할아버지 보내고. 이게 상자야? 어라라. 들어올 수 있네, 여기. 불 꺼버리면 지금이야. 지금이야. 나이스! 불 켜주고. 아, 그냥 나가자. 튀자. 나중에 셸리 아저씨한테 졸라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. 적으로 나올 것 같아. 이건 뭐야? 섬광탄. 서든어택인가요? 퀸시킨을 자꾸 빌어먹을 퍼플 스컬단을 날려버리세요. 자, 준비하시고 싸우세요. 이거 뭐야? 금강불개, 금강불개. 이지, 이지. 아, 맞았네. 체력 잘 주네요. 얘가 너무 좋았는데, 빅조가. 워워워워. 예. 응애, 응애. 아. <laughs> 와, 빅조 겁나 세다, 진짜. 한 방, 다 한 방이야. <laughs> 퉁퉁이의 파괴력은 세계 최강이다. 드럼통 맨주먹으로 <laughs> 터치려버리기. 한, 둘. 뭐야. 좀 맞기 시작하는데. 아, 뭐야, 이거. Oh my god. 위험해. 휴, 체력 채우고.
사자성이다. 그렇지. 그렇지. 이야, 스컬단이 기술력이 장난이 아니네. 무슨 레일을 타고 갱단이 대포를 쏘냐. 아, 여기 있다. 이걸로 빅조 체력 채워주고. 와우, 디스코야? 얍! 한방. 빠빠빠라빰빠람. 딴딴따라딴따란. <laughs> 오, 연출 봐. 이것도 뭐, 아픈데. 이게 잡몹 계속 나오나 보다. 체력을 채워주네, 잡몹이. 개꿀? 아, 네. 아, 너무 많이 때리려고 하나 보다. 한 대, 두 대, 금강물개. 한 대, 두 대, 끝. 데미지가 세서 그렇게 많이 때릴 필요가 없네. 두 대 정도 때리고, 맞고, 힘이나 채우고. 거리의 분노, 도전과제 달성. 감마빠. 두 아트 머신. 나중에 왠지 우리 도와줄 것 같은 느낌인데. 일러스트 나오네. 감마빠가 필요하다. 감마빠는 학교. 빅조 무서워. 살벌해. 빅조랑 크리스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? 왠지 크리스가 제일 센 애 같은데. 항상 제일 센 애랑 주인공이랑 싸우는 걸 보고 싶어.
비주얼, 뭐야, 웬 경찰이야? 빅주어 정도면 경찰도 이길 수 있겠지? 공권력 따위. 공권력 따위. 부셔버리지? 왜 이렇게 많나? 또 학교에 뭐 비밀 실험실 같은 게 있겠죠? 어디로 가야 하오? 학교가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, 야. 여기야? 아, 여기 학교가 적혀있네. 문이 잠겨있다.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아, 여기 있다. 아, 오케이. <laughs> 이야, 담쟁이를 타네. 5명이 퓨전한 몸인데. 퍼즐이네요. 가 아니라 들어가는 거네. <laughs> 아, 이거 환풍구야? 아싸. 와, 도트 진짜 열심히 만들었다. 근데 아이템 <laughs> 실험실에 감마바가 보관되어 있다. 요 안에? 근데 막혀있거든? 돌아다녀 봅시다. 뚫고, 오케이. 이건데 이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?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부시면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. My God. 어라라. 조졌다. 다 부시면 안 되는데 이거. 어라라. 아니면 어디 한 개 더 있나? 끌고 올게. 여기 안 들어가지죠?
이게 어떻게 올라가지? 손잡이를 잡아서 당기라고요? 저 위에 문이 열려 있잖아. 여기. 절로 들어가라는 소리 아니야? 들어가서 환풍구로 실험실 들어가는 느낌인데, 뭐를 밟고 이 위에 올라가서 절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큰일 났다. 이거 영 밖에 나왔다. 다시 안에 못 들어가네. 뭐야 이거 도트라서 이해를 못했어. 이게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 거구나 이게. 아, 나 이거 허들이라서 허들 그냥 이렇게 넘는 건 줄 알았는데. 참. 저기 살짝 올라가 있었네. 아, 내 눈 상태가 엉망이구만. 잠금, 감마바. 오케이. 따라라라따라. 감마바라는 게 실제로 어디 쓰이는 거야 저게? 쓰는 사람이 있어? 저걸 학교에서 볼 수가 있나? 어? 동생. 와, 동생 왜 여기 있어? 형. 아, 이거 우는 거 다 봤겠네, 동생은. 형이 막 우는 거. <laughs> 미친, 태어난 거 봐. 난 벌써 죽었잖아. 별 수 있겠어? 뭐 이젠 또 죽을 일도 없고 그렇지?
저 위에 저 할아버지 누구야? 할아버지래. 쟤 저거 형사님인데? 감마선, 방사능 나와요. 감마바에서. 얘네 전부 방사능 노출돼 있는 거 아니야? 메케트릭 과학자네. 아, 그 강에 있던 시체. 이게 이렇게, 아, 이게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<clears throat> 저걸 쓰면은 바로 그 시체의 유령을 찾아가는 게 1순위가 됐었어야 되는데, 그지? 네, hi, 반갑습니다.